무게추는 찬성 쪽으로 기울었습니다. 사용후 핵연료 임시저장시설, 이른바 맥스터 추가 건설 여부에 대한 3차 시민참여단 조사 결과 찬성 81.4%, 반대 11%, 모르겠다가 7.6%로 나왔습니다. 처음부터 찬성이 많았던 건 아닙니다. 6월 실시한 1차 조사에서는 찬성 58.6%, 반대 8.3%, 모르겠다가 33.1%로 모르겠다는 응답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약 3주 동안 학습과 토론 등의 과정을 거치면서 찬성 비율은 22.8%포인트, 반대 비율은 2.7%포인트 올랐습니다. 1차 설문 당시 모르겠다고 답했던 48명 가운데 35명이 3차 조사에서 찬성으로 마음을 바꾼 겁니다. 높은 찬성률에 힘입어 맥스터 증설 쪽으로 가닥이 잡혔지만 반발은 그치지 않고 있습니다. 지역 시민사회단체들은 공론화 무효를 주장하며 농성에 돌입했습니다.
정부는 모든 공론 활동을 중단하고 경주 지역 공론 조작 범죄에 대한 진상조사에 착수해야 한다.
갈등 끝에 어렵사리 마무리된 공론화 작업. 이제 정부의 결정이 남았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권미경입니다.